너 그런데 벌레만 무섭다고?
아, 내 고소공포증 있다. 미안, 한 개 더 추가할게.
아니, 아까부터 이렇게 추가했는데 거의 4개 넘거든 지금? 세상을 다 무서워하는데 지금.
세상.
이거 어떡해 근데. 어제 너무 욕심냈어.
야, 너 진짜 안 먹었어.
아니야, 돈까스만 먹은 거야.
딸기 맛 물이라고?
어.
원래 복숭아 맛이 유명한데.
진짜 딸기맛 물인 거야.
복숭아 맛이 없어서.
이게 진짜 딸기 맛 나요?
어.
예, 네.
딸기 맛 물? 향 나는 물?
그냥 딸기 맛 나고 물.
아씨.
아니, 그냥 먹어, 먹어.
이거 껌인데?
저 먹어볼래요.
맛있다.
다 먹.
그냥 딸기맛 물이야.
진짜 딸기맛 먹은 것 같은데?
딸기 왜 딸기 먹는 것 같아?
아니, 딸기를 씹고 뭔지 알지? 딸기를 씹고 이렇게 한 느낌.
지금 몇 시에요?
36.
진짜 오랜만에 스토리 올렸는데 하트를 많이 눌러줬어. 졸라 고맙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눌러줬어?
맛있어?
이게 무슨 일이야?
나도 다이빙하는 거 올리면 하트 많이 나.
이거 맥주 올렸는데 지금 하트가 엄청 많아.
기절. 찾아볼까?
한 입만.
이거 옆에 바로 마트예요. 아, 그래? 이거 마트야, 마트.
귀엽네, 이거.
저기 막 약간 그 회초밥 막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네. 여기 델리가 있을 것 같아.
내일 아침에 또 사가면 되겠다.
먹을 거. 그래도 되겠다.
내일 아침
여기가 더 뭐가 많을 것 같아.
조식 먹을까?
그 배 시간을 알아야 돼. 한 9시에 출발한다고 하면 먹고 갈 수는 있는데 8시 반이면 조금 애매하고.
이거 방어 아니야?
물어.
맛있겠다.
봐봐, 이게 6,000원이야. 이게 6,000원짜리야.
맛있겠다.
물어, 물어.
맛있겠다. 참치 사시미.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그럼 이렇게 두 개 사볼까?
이거 우리 와사비랑 비상이야. 거기 있어?
여기 간장도 팔아요.
그러니까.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와사비는 있어, 조그만 거.
간장 가져가자, 이거.
간장, 간장 이거랑 와사비.
하나면 돼요?
두 개.
간장 두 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귀엽다고?
너무 막 탱글탱글하지 않아요? 너무 이렇게 막 땡그랗게 바라보고 있는 게? 아.
우리 여기를 밥을 먹고 내일 디너 먹어볼까?
그래 되고 뭐 상관없어.
어때? 그냥 오늘 이걸 우리 밥을 먹자. 이거 뭐 골라서 지금 먹을 거 되게 많거든?
응.
내일은 디너를 먹고. 어때?
그래도 되죠.
그 막 골라.
어, 그래 맞아.
막 녹는 거.
이거다. 이거. 아, 너무 좋아. 어떡해. Oh my God.
됐어?
그렇지?
하나면 돼.
자, 맥주.
아, 맛을 뭐 합치고.
표정이. 자, go go.
박스 안고 있는 거 찍어.
구름이 왜 이렇게 많아?
찍히고 있는 거 맞지?
네. 빨간 색깔.
응.
그걸 드니까 계속 뛰어가야 될 것 같아.
응, 맞아. 뭐라도. 한 번만 다시 안녕.
10초 이상 찍어야
내 머리 상태가 안 보이는데.
그니까.
열어주세요.
혹시 나무젓가락 있으세요? 우리
오빠 얼굴 너무 너무 많이 탔다 진짜. 이게 뭐야.
와, 나 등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나는 괜찮은데?
나 괜찮은데?
오빠 선크림 안 발랐어?
괜찮아, 괜찮아.
선크림 안 발라면 안 된다니까.
아, 내일 꼭 발라야 돼, 무조건.
어, 미친 듯이.
어제 오늘 발랐는데.
이거 뜯어놔야지.
약간 정준호 닮은 것 같아.
아니야. 아무도 이걸 안 챙겼어.
파마에서 정준호 같아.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얘니 왜 이래?
<laughs> 무슨 포즈야 이거.
아니 꼭 다리 그렇게.
아니, 발이 나와 내 사진기에.
아, 몸을 상체를 내밀면 안 돼.
언니 나온다.
그게 어려운 거였어? 나한테 그랬어?
표정이
정원이가.
정원이는?
정원이 지금 마무리하고 있어. 오빠 다리 쩍벌라.
다리 치워.
아씨, 됐나?
잠깐만.
오빠 다리 치워라. 잠깐만요.
심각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오빠 줬어.
두 개 나눌까요?
어, 네. 플라스틱 다,
이쪽, 이쪽.
그래서 여기 하나.
내가 이거.
받아주세요.
어, 플라스틱 주이소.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거를
짠.
짠.
그래서 먹어야 될 것 같아.
회 맛있는데?
야, 그죠?
회 맛이 이상해?
맛있다고.
약간 이거 짠데 맛있어요. 먹으면
나 이거 먹고 싶어.
술안주네.
짜요.